안녕하세요. 지디넷코리아 조재환 기자입니다. 또다시 테슬라 관련 긴급 소식이 있습니다. 테슬라가 우리나라와 미국 등을 포함한 전 세계 주문 페이지에 모델 Y 스탠다드 레인지 주문을 막았습니다. 네, 이 주문 페이지만 봐도 롱 레인지와 퍼포먼스만 있고 스탠다드 레인지 선택할 수 있는 창은 없죠. 다른 국가는 어떨까요? 네, 미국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미국도 마찬가지로 롱 레인지 퍼포먼스만 있고 스탠다드는 없고, 캐나다도 롱 레인지 퍼포먼스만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국가도 한번 가보죠. 어디로 갈까요? 네, 중국도 한번 가봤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스탠다드 레인지는 없는 것 같죠? 이런 현상입니다. 모델 Y 스탠다드 레인지는 가장 저렴한 trim으로 국내 차량 가격이 5,999만 원이라서 보조금 100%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심지어 4인 이상 가족들에게 인기가 높을 전기 SUV로 평가받았는데요. 테슬라가 예고도 없이 모델 Y 스탠다드 주문을 막아버리니 주문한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이건 테슬라 코리아가 내린 결정이 아니라 미국 테슬라 본사에서 내려진 결정이기 때문에 테슬라 코리아도 구체적인 이유를 직접 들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테슬라는 미국 현지 시간으로 18일 모델 Y 스탠다드 레인지 가격을 41,990달러에서 39,990달러로 인하했는데요. 이후 불과 이틀 만에 모델 Y 스탠다드 주문을 막아버렸습니다. 향후 테슬라 본사의 이유가 나오면 추가로 영상을 통해 말씀을 드릴게요. 더 인상적인 것은 모델 Y Long Range 가격인데 미국에서 1,000달러 인하된 48,990달러에 판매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100만원 줄어든 건데 이게 우리나라 가격에도 영향을 미칠지 봐야겠네요. 네, 지금까지 지디넷코리아 조재환 기자였습니다. 좀 더 정확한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영상을 통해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델 Y 스탠다드 주문 미리 하셨던 분들 별도로 테슬라 코리아에게 연락을 받으시면은 제 이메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